특종 사건 파일 좋은 방송 기대합니다. 황정민 씨도 멋진 모습 보여주세요. DS0 골프 빅터, 여기는 DS2 찰리 브라보 골프 고맙습니다.
DS2 찰리 브라보 골프, 여기는 DS0 골프 빅터. 감사합니다. 무슨 영화의 한 장면 같죠? 저는 지금 부산에 있는 어떤 무선 통신사와 함께 교신을 한 건데요. 여기 보이는 이런 장비들이 이 공간을 초월해서 위급한 상황이나 정보를 많은 사람들한테 제공하기도 하는데요. 며칠 전에 부산에서는 정말 예상치도 못했던 중요한 역할을 이 장비들이 했다고 합니다. 궁금하시죠? CQ CQ CQ, 여기는 DS 골프 빅터 응답 바랍니다.
부디 이런 간절한 사연을 인터넷에서 발견했습니다.
마담 들었어요. 텐하고 마담.
전 32살의 여성입니다.
스페이드 4, 스페이드 4.
그는 형사입니다. 그는 저와 중학교 3학년 때 같은 반이었고
하트 2, 하트 2, 텐하고 마담 들었어요.
이제 운동처럼 잘 될 거예요.
밑에는 다이아 마담. 크로바 K, 크로바 K, K, 크로바 4번밖에 없어요.
너무
짜타. <laughs>
이거 와이카노? 짜타로 먹을 수 있겠나? 노얄 스티플이야.
뭐? 스티플?
<laughs>
내 참 반나절 만에 1200만 원이 먹고.
고마웠어. 내는 마 자그마치 2천만 원이요. 아이씨, 아이 우찌 댕기 도대체 한 판을 못 먹냐고, 한 판을.
내 말이 그 말 아니겠나? 니하고 내는 오늘 하나도 못 따고 어째 최소한만 돈을 다 따냔 말이다. 그것도 맨날 읽기만 하는 사람이.
아, 우짜다가 한 번 이기는 기지 뭐 그 실력 어디 갑니까? 내일 한번 두고 봅시다.
에이. 나라!
아이, 아이씨.
나라 말이야.
오늘 번 돈만 3,200만 원이네. 이야, <laughs> 이렇게만 된다 카면 지금까지 잃었던 돈 본전 찾는 거는 시간 문제 아이가. 아무튼 네 오늘 수고 많았다.
아닙니다. 지보다는 예, 이 저짝에 있는 아들이 더 고생했지.
<laughs> 이거는 저쪽 방 사람 주고, 이거는 약속한 할당금. 오늘부터 다른 도박장에 가가 이 최진영이가 도박장에 다시 떴다 하는 소문 내는 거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대. 알았지?
알겠습니다.
이 최진영이가 맨날 돈만 잃는 사람으로 생각했다 하면 큰 오산이다. 이 최진영이는 옛날 최진영이가 아닌기라. <laughs>
아가씨.
펜타, 최 사장은 봉인가배.
그래, 봉이다.
도박장에서 최진영은 언제나 사람들의 표적이 됐다. 돈을 따기보다는 잃는 경우가 대부분이었기에 최진영이 나타났다 하면 도박꾼이 몰려들 정도였다. 그러던 어느 날
아이고마, 이 최 사장님 아닌겨.
도박을 하면서 알게 된 이민혁이 최진영을 찾아왔다. 이민혁은 최진영에게 첨단 전자장비를 이용한 사기 도박을 제안했다. 그동안 수억 원의 돈을 잃은 최진영은 단번에 돈을 벌 수 있다는 말에 기꺼이 범행에 동참했다.
야, 글마들 진짜 믿어도 되겠나?
걱정 붙들어매서.
아, 걱정이 되니까 그러는 거 아이가.
어 그래. 뭐 다 됐다고? 그래 알았대. 올라간대. 다 됐답니다. 올라가십시다.
그래, 가자.
다이아 3, 다이아 3. 내 말 들리나? K2 들어왔다. 오케이, 시험 성공이다.
17일 폐막된 제24회 시애틀 국제영화제에서 박찬욱 감독의 공동.
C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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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HL0BRO 응답 있습니까? 오버.
평소 때와 다름없이 교신을 시작한 무선통신사 송민규 씨. 그러나 방금 전까지 자기 방에서 흘러나온 불법 교신은 전혀 모르는 상태였다.
오늘 CQ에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버.
100만. 100 받고 200 더.
나는 죽을란다. 니는?
다이아 3. 다이아 3라도 아무것도 없음. 클로버 3, 클로버 3. 다이아 K, 다이아 K.
아타면 이겼나?
에이씨. 최 사장님 요새 급발이 좋네.
그렇네, 괜찮네.
불과 나흘 만에 사기 도박단이 챙긴 돈은 7천만 원.
최 사장님, 예. 이게 꽁 먹고 알 먹고 아닌겨. <laughs>
이게 확실히 남는 장사이가. 어? 자니완, 자니완 들어왔어요. 아무것도 없고. 클로버 3, 클로버 3. 에이스 1.
몰래 카메라와 무전기를 이용한 이들의 사기 도박은 성공적인 것처럼 보였다.
옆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K2 들어왔어요.
그러나 이 교신을 누군가 들을 수 있다는 사실은 전혀 예상치 못했다.
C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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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HL0 BRO 응답 바랍니다. 오버.
이른 새벽 무선 통신을 시작한 송민규씨.
여기는 HL0 BRO 응답 바랍니다. 오버. 왜 이러지?
교신을 시도하던 그는 통신기에서 들리는 이상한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아무것도 없어요. 다이아 K, 다이아 K. 클로버 에이스, 클로버 에이스, K박입니다. 클로버 3, 클로버 3. K박밖에 없습니다.
뭐 통신을 어떻게 하더라?
옆에는 없고요. 옆에 에이스박이 하나인데요.
예, 그 도박 사건 그 잡히기 이틀 전에 그 신호를 포착을 하고 UHF에서 포착을 하고 잡히는 그날 새벽에 교신을 나누고 난 후에 또 이상해서 혹시나 싶어서 UHF 스케치를 하는 도중에 그 신호가 잡혀서 정확하게 무전기로 사기 도박을 한다는 것을 알고 전파 감시국에다가 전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 아, 예, 예. 주파수가요. 436.380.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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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봐라, 봐라.
주파수가 436.380.
436.380. 예.
곧바로 전파 추적에 들어간 중앙전파관리소 직원들. 이들은 정보통신부 소속으로 국내외 모든 불법 무선 전파를 감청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8자 갑니다. 8. 8자 가서 1009 2P.
그 신고를 받고 저희들이 그 CS 기동팀이 출동하는 중에 신호음이 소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소멸이 된 후에 저희들은 이 신호가 계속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그 감시 시스템에 그 주파수를 계속 맞춰놓고 감시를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감청은 다음 날까지 이어졌다.
봐라 봐라, 다시 포착됐다 이거.
네, 이 소리 맞습니다.
맞지?
네.
신호 발신지를 추적하기 위해 중앙전파관리소 불법전파 조사요원인 CS 기동팀이 출동했다.
200 받고 400 더다.
이번 판은 이긴 겁니다.
주파수 측정 모니터의 파장이 넓게 그려지고 있었다. 그만큼 전파 장애 요소가 많다는 뜻이었다.
범위가 너무 넓지?
그래서 그 주파수가 높게 되면은 이게 그 전파의 파장이 짧아가지고 그 반사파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반사파가 생기게 되면은 저희들이 그 방탐 측정을 하는데 상당히 그 어려움이 많습니다.
차량은 어느덧 도심 쪽으로 들어섰다.
수영구 쪽이네. 에? 그라마 그렇지. 너희들이 안 잡히고 백이나. 보자.
GPS와 방향 탐지 차량의 탐지 교차점은 수영구 일대를 가리키고 있었다. 방탐 차량은 좀 더 면밀한 전파 추적을 위해 전파가 강하게 퍼져나오고 있는 광안리 쪽으로 이동했다. 건물 밀집 지역으로 들어서자 차량 이동이 불편해진 CS 기동팀. 신속한 전파 탐지를 위해 휴대용 방향 탐지기를 사용하기로 했다.
아, 뭐 별일 아닙니다. 전파 추적 나온 겁니다.
휴대용 방향 탐지기의 특이한 모양은 사람들의 시선을 끌기에 충분했다. 이 때문에 기동팀은 용의자들을 추적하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기도 한다.
과장님, 여기가 신호가 높은 거 봐. 여기가 진원지 같습니다.
어, 그러네.
그렇게 몇 시간을 추적한 결과 진원지는 민락동의 유흥가로 다시 좁혀졌다. 어느 정도 전파 발생 지역이 확보된 상황. CS 기동팀은 비교적 반사파 방해를 덜 받는 옥상에서 전파 추적을 계속했다. 그때였다. 민락동의 고층 건물에서 강한 신호음이 포착됐다.
예, 감사합니다. 남부경찰서입니다. 사기도박단요? 광안리요? 예, 알겠습니다. 사기도박단 친구야, 출동!
전파 발생 장소는 무려 18층이나 되는 고층 오피스텔이었다. 그러나 18층 가운데 어디서 도박을 하고 있는지는 알 수 없었다. 경찰과 한 팀을 이룬 CS 기동팀은 한 층씩 이동하며 수색을 해나갔다.
너희들은 이제 잡혔다. 감히 전파를 이용해서 도박을 해.
행여라도 용의자들이 눈치채게 되면 지금까지의 추적은 모두 허사. CS 기동팀과 경찰은 조심스럽지 않을 수 없었다. 어느덧 15층에 다다른 합동팀.
여긴가 봅니다.
누구?
꼬두마! 뭐야, 이게 아니잖아.
아, 이게 뭡니까 이거?
아, 실례했습니다. 신고를 받고 왔는데요.
이 집이다 하고 확신하고 들어갔는데 전혀 엉뚱한 사람이었습니다.
죄송하게 됐습니다.
그쪽도 놀라고 우리도 놀랐습니다. 이 부분이 확실한데 혹시 용의자들이 눈치챌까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은밀하게 지속적으로 수색을 계속했습니다.
니 뭐하노? 다 치웠으면 나가야지. 봐라, 이거 TV다.
감사합니다.
그러고 니 입 조심하는 거 말 안 해도 알지? 가봐라.
네, 수고하십시오.
실례 많았습니다.
예.
예. 아, 힘들다. 과장님 어떻게 된 겁니까?
마, 좀해도 보입시다.
가장 유력한 곳으로 여겨졌던 15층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다. 그렇다면 가능성이 높은 곳은 14층과 16층. CS 기동팀은 16층에서 더 강력한 전파를 확인할 수 있었다.
이기겠습니다.
이번에 맞아요.
마, 틀림없습니다.
누구세요?
예, 관리실에서 왔습니다.
관리실에서 무슨 일로?
두 번째 전파 추적은 정확했다. 경찰은 이곳에서 무선을 통해 상대방의 패를 불러주고 있던 두 명의 용의자를 검거했다. 경찰이 도박 현장을 덮쳤을 때는 포커 게임이 한창 진행 중이었다.
손머리 올려. 손머리 올려. 손머리 올려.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만히 있어.
앉아, 제대로 앉아, 일로 와.
자, 일로 와. 자, 조용히 해. 적어라.
경찰은 현장에서 수천만 원의 판돈과 사기 도박에 사용된 카메라와 무전기 등 첨단 전자 장비들을 압수할 수 있었다.
몰카 그걸 하나만 삭제해놨다.
결국 일확천금을 노린 사기 도박단의 범행은 한 무선 통신사의 신고로 수포로 돌아갔다.
과장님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수고는 예, 막 우리보다 다른 사람이 했지.
어제 오늘 고생 억수로 많으십니다. 마이 송민규 씨 아니모 이 사건 해결 못할 낀데.
아이, 별 말씀을요.
뭐 다음에 시간 있으면 한번 뵙겠습니다.
DS1AVO 여기는 HL0BRO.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73.